지리산의 천년고찰 화엄사가 마련한 제일 회 홍매화 들매화 사진 콘테스트에서 신승원 씨 등 모두 마흔일곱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화엄사는 지난달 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진행한 홍매화 들매화 휴대폰 카메라 사진 콘테스트에서 교구장 스님상인 화엄 대상에는 신승원 씨가 선정됐고 최우수상인 구례군수상에는 허칠구 씨가 수상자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생명상인 신도회장상은 이도기, 강희진 씨에게 돌아갔고 최은진, 박영숙 씨 등 열두 명에게는 코로나 퇴치상인 구례보건소장상이, 가족상과 하모니상, 매화상 수상자들도 선정된 가운데 수상자 발표가 나온 어제 오전에는 화엄사 홈페이지가 다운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콘테스트에선 모두 칠백오십구 명이 천삼백여 컷의 사진을 올렸고 시상식은 내일 오후 한 시 화엄사 경내 화엄원에서 열립니다.